저 사람들에게 힐링이란 그런 거야. <laughs> 게임에서 돈을 버는 거지.
적절한
대단한 녀석들. <laughs> 준내 웃기네 진짜.
엄청나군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솔풀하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솔풀이 더 잘 되기도 해야 되는데. 보통 오늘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laughs> 그냥 그저 그런 거 같아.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잘 모르겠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준내 뚜디 맞다가 제키에 사라졌다.
미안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봐봐, 방, 방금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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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보신 분, 게임 시간 보신 분, 갑자기 갑자기 시간이 이 초가 흘렀습니다. 더월드인가? 아, 이게 망게임이 여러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심. 어. 일 초당에 갑자기 영, 구로 바뀌어. 순식간에. 있는데?
엄청나군요.
이게 왜 저러냐면은 서버 렉 때문에 그래요. 망게임이라서 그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버 렉이 병신이라 가지고. 서버, 이거 서버 렉도 이지랄하니까 타워도 늦게 터지지. 아휴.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말도 안 돼, 진짜. 어, 너무 잘 들어가는데?
엄청나군요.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엄청나군요. 칼이 더러워졌고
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나군요.
아군 타워가 공격 중.
쓸데없는 것들.
에이! 어, 오 번 누를 뻔했다.
더블 킬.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안 돼. 티엔은 안 돼. 우리 딜 안 돼. 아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저씨 꺼져요. 죽었어. <laughs> 아이씨. 아저씨, 아저씨 존나 무섭네. <laughs> 생긴 것 좀 봐. 왜 저래. <laughs> 아저씨 얼굴이 너무 극혐이에요. 와, 뭐야 방금? 지렸다.
임무를 시작하겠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더블 킬.
아니, 아 진짜. 나 내버려두면 안 될까?
안타깝게도.
쓸데없는 걸 배. 나이. 칼이.
어 씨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소모전 해봤자 좋을 게 없어. 드랙이 이걸 안 먹네. 먹을 줄 알고 대기 탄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많이 남았는데. 아씨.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잡았다.
더블 킬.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아! 됐다, 잡았어. 아휴. 나왔으면 딜이 안 되네? 지사야겠다, 씨. 아니, 스턴만 넣으지마. 좀 낙내를 때려, 그냥. <laughs> 죽여, 그냥. 뭘 자꾸 시간을 끌러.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이, 또 술을 못 먹었네? 기다려봐. 요거만 먹고 갈게.
고맙다.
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할!
더블 킬.
아이고. 이 자식. 아이! <laughs> 뭐지? 어떻게 안 맞았지? 헬라 닦고. 아니, 진짜 개판이네, 씨벌. 응? 개판일세. 아, 맞았는데 버틴 거예요? 와. 너무 싸움을 열심히 해가지고 애, 애들도 지금 leveling 더럽게 못했어. 씨. 왼쪽에 웨슬리.
임무를 시작하겠다.
하, 정신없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칼이 더러워. 쓸데없는 걸 했. 후. 칼이 더러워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거 맞음. 빼야 돼. 너무 열심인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좀 쉬라 얘들아. <laughs> 죽겠다 씨. 비 맞춰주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귀찮게 돼 더러워졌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색! 윌라드.
귀찮게 됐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걸 배. Quadra kill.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내가 볼 수 있었는데. 아니, 매판 이렇게 이긴다고요? 아씨, 심한 거 아닌가? <laughs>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야, 게임 시작이 십 분 지났는데 딜 사만 오천 원이야 지금. <laughs> 장난해? <laughs> 십 분밖에 안 되는데 딜 사만 오천 원. <laughs> 실한가? 좀, 좀, 하, 이건 좀 아닌데. 아우, 아직 치명 하나도 못 돌았는데. 이거 사는 게 낫겠네. 이제 십 분 지나서 삼 단계거든? 아니, 윌라드 레벨 이십구라고요? 얼마나 먹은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로 왔어. 아, 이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돌아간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절한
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하는 것 자체가 이상해. 웨슬리 아니야 저거? 이거 싸워야 돼? 헬레나 오십인데? 헬레나 나랑 비슷하네요 지금. 저 친구 좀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하. 강만 될 것 같으면 들어가도 되거든요? 난 최대한 천천히 나가야지. 그니까.
쓸데없는 걸 배.
가. 잡았어.
액션바.
아, 개쓰레기 기술 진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을 제거했습니다.
방해는 안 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되냐 이거? 네.
상황이 좋지 않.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방해하려고 왔어. 옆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냈어 일단.
안타깝게도 하지.
잠깐만. 에이, 좆됐다 이거. 에이, 진짜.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럴 것 같더라니. 저 정말 정확한 타이밍에 떨어져 버렸어. 어, 윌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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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라드. 삼객 이적이다. 그냥 뒤에서 그냥 조용히 브루스만 때리면 돼요, 얘는. 드랙, 드랙, 드랙. 하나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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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제우스님. 아, 제우스님. 오, 갓 제우스. 제우스. 아, 좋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 그래. 잘하고 있구나, 얘들아.
결착을 지을 때다.
놓쳤어? 놓치면 안 되는데? 아, 저기요! 아니! 아, 이거 호자 못 잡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니, 걔한테 저거라면, 아니, 아니. 아니, 헬레나를 그냥 내, 내버려두면 어떡하냐.
<clears throat> 아이고, 이제 피 찰 텐데 저 웨슬리 있어가지고 웨슬리가 다 피 줄 거예요. 아, 근데 헬레나 너무 아픈데? 왜 저렇게 아프지? 그니까 낙뢰를 호, 낙, 낙뢰를 호자한테 쓰면, 쓰면 되는걸. 아이고, 이거 호자, 호자를 땄으면은 얘기가 엄청 달라지는 건데, 호자가 살았다는 것 자체가 엄청 큰 건, 큰 거죠. 호자 노렸다고? 아니, 호자 노린 건데 어, 어떻게 에임이 헬레나한테 갈 수가 있어?
임무를 시작하겠다.
뭐야, 뭐야.
아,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소리 자동이야? <laughs> 어떻게 그렇게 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조준유도가 암만 그래도 졸로 가진 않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꺾이진 않을 텐데. 어? 받았나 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죽어야지.
쓸데없는 걸
핵 맞겠는데? 안 죽었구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치명 안 떠서. 나머지가 다 죽었구요. 저기요? 제키엘님? 제키엘님! 얘들아, 빼더라도 나, 빼더라도 난, 나는 살려주고 빼야지. 아니, 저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니, 왜 다 빠져? 나는, 나는 살려주고 뭐 할 생각을 해. 어차피 다, 그 저거 끝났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받고 끝나나? 끝날 것 같진 않거든요? 헬레나 따갖고 딜러가 없어. 그렇지, 잘 버렸고. 우리 호자도 살았잖아, 아직. 버티면 이긴다. 전지 없어지거든? 쓱. 브루스 까야죠. 브루스, 브루스 이미 같이, 이미, 이미 같이. 이젠 죽여도 돼. 하고 이제 가. <clears throat> 쟤 길어. 일 분이야, 일 분. 뛰어야죠. 이러고 뺏기면 이제 또 얘기 달라지거든. 나 나왔다.
임무를 시작하겠다. 적절한
핵. 뺏긴 것 같은데?
얘는 죽었고.
쓸데없는 걸 배.
다 끄였어.
더블 kill, 칼이 더러워.
가자.
Triple kill.
오, 이겼다. 아, 아, 허리 아파. 아, 아, 허리 아파, 씨. 아,
임무를 완수해.
겁나 허리 아파, 진짜. 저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좀 아군으로 좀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어, 저 사람 아군으로 보고 싶네요.